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등불과 기름의 차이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는 여러 구성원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등불을 들고 있는 자와 등불과 함께 기름을 같이 준비하고 있는 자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를 가리켜서 신랑을 맞이하는 신부의 모습으로 말씀합니다. 등불을 들고 있는 자는 등불이 있는 동안에만 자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등불과 기름을 준비한 신부는 신랑이 더디와도 자기의 일을 계속하여 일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등불을 들고 있다고 해서 다 구원받은 것이 아닙니다. 등불이 있다고, 예수 믿는다고 다 구원받는 거 아니라는 말입니다. 등불은 신랑을 맞이할 자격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 이것은 구원을 받을 자격을 말합니다. 구원은 예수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거듭난 자가 성령을 받음으로 구원의 보증을 얻음으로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끝까지 믿어야 되는 거예요. 변덕 부리지 않고 믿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믿는 겁니다. 오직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거 구원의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10명이 등불을 들고 있었으나 신랑을 맞이한 자는 기름을 준비한 5명뿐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어느 날 두 사람이 잠을 잡니다.
두 사람이 잠을 자는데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습니다. 두 사람이 맷돌을 갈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습니다. 두 사람이 김을 매다가 한 사람은 가고 한 사람은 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이 때가 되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잠을 자는 나라가 있고 맷돌을 가는 자가 있고 대낮이 있고 그리고 김을 매는 새벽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밤은 한국의 낮이요, 한국의 낮이요, 프랑스에서는 새벽이 되는 겁니다. 동시에 한쪽은 잠을 자다가 가는 자가 있고 남는 자가, 동시에 한쪽에서는 일을 하다가 가는 자가 있고 남는 자가 있고, 또 한쪽에서는 김을 매다가 가는 자가 있고 남는 자가 있다는 겁니다. 이 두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을 말씀합니다. 한 사람은 내세를 준비한 자고 한 사람은 내세, 자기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못한 자입니다. 신랑 되시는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십니다. 그분의 재림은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주님의 초림은 베들레헴에서 이루어져, 베들레헴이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곳이 감람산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의 그 끝부분의 입구 주막집입니다. 거기서 예수님 마구간에서 태어나시는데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시고 예루살렘에서 갈보리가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거기서 죽으시. 예수님이 갈보리산에서 부활하시고 예루살렘입니다. 감람산이 예루살렘입니다. 기드론 골짜기 바로 옆에 있는 예루살렘에서 승천하신 겁니다. 그럼 주님의 재림이 어디서 이루어질 것이냐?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주님의 재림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때 그 재림의 영향력은 전 세계 동시에 부활과 휴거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침이면 한국은 밤이고, 한국이 밤일 때 미국은 낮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의 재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수의 제자는 주님이 직접 부르신 자입니다. 예수의 제자는 12명이었고 제자의 자격으로 3년 6개월 동안 훈련받았지만 그 제자들이 성령 받은 다음에야 비로소 제자가 사도가 되었습니다. 등불을 가진 자는 신자고 기름을 준비한 자는 성도입니다. 등불을 들고 있는 자와 기름까지 준비한 자의 차이는 신랑을 맞이하는 구원의 차이입니다. 기름은 성령입니다. 성령은 주님을 맞이하는 자가 기다릴 능력입니다. 성령을 받은 자는 언제 주님이 오신다 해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다림의 달인입니다. 언제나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말씀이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바울의 서신들이 전부 항상 깨어있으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언제나 감사, 오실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다림에는 확신이 있는 겁니다. 등불을 가진 자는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름을 준비한 자는 적습니다. 신자와 성도의 차이는 등불과 기름의 차이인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름을 준비한 사람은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기다림의 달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